삼작대를 찍어볼까요?
나무 캔다. 확인? 백방향.
확인했어.
오케이, 쏠게. 하나, 둘, 셋.
뭐야, 그거 어떻게 까는 거야? 와!
I'm clicking holding.
Hey, nothing.
우리 맘모스 먹고 있지?
Yes, yes.
네네.
Enemy, enemy one? One? 아, 아, 나 급도 있구나.
My front, my front.
어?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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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오케이.
Rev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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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vy. Loaded, loaded, loaded.
됐, 됐, 됐.
안, 안 돼. 오피스 중, 중턱에 있어요. 머리 몸몸인데 안 죽었네.
Coming, coming, coming.
킬 남았네.
얘 그 오피스 중간 중간 발코니.
어.
아, 거기 에어컨 실외기 있네. Headshot body? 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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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
왼쪽에 방목. 삼백 방향.
네, 갈게요.
삼백 방향. 삼백 방향, 삼백 올라가고 있어요.
어려?
머리 본 것 같은데?
어디? 난 안 보여.
능선 올라온.
삼백 방향 단차 위.
아, 확인, 확인.
어.
난 체크 못했어.
쏴볼게.
근데 써, 써.
다섯 대.
네? 네, 네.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기절이, 예. 기절일 듯?
앞에 있다. 별차에. 별차에. 백번. 안 맞았어요. 머리. 해단데.
네.
오른쪽, 오른쪽 네대.
오케이.
오른쪽 네대. 크레인 머리 안 돼.
수류탄 가볼게.
네?
하나 더?
뭔데?
그냥 빠꾸시 가야겠다 이러면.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아,
죽었어, 죽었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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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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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헬기 사운드다?
아니 지금
지금은 렌더링 안 돼서 안 보여.
어?
야, 야. 뭐야?
봤어요?
짤?
네?
네, 잡았어요.
오케이.
헬기! 헬기?
왜, 왜?
헬기, 헬기, 헬기. 공중 위에, 오른쪽. 둘, 둘, 두 대, 두 대, 두 대.
확인. 확인.
박는다!
조금씩 제일
아, 저. 아, 예, 방금, 방금도, 와, 나, 씨.
오케이.
예, 두 명 그거예요. 황금 세트.
다 하나 다운이고 하나 영 점 사 bleeding, 아, 뭐, 그 bleeding out이고 두 명 남았네.
음.
앞에 하얀 색깔.
아, 나 누웠다.
어야, 나, 나 더블헤드. 나 컷이야, 씨발.
많은데.
이거 데이씨, 데이씨 나 이거 저쪽으로 붙을 테니까 그 boosting box 받고 밟고 올라오는 샘사 건물 좀 재봐.
아, 쏘리. 이게 말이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온다? 거기 와, 거기 와. 싸운다.
타워 안에 들어갔어?
어, 안에 들어간 것 같아, 하나는.
그, 그 발, 발동규 씨가 피킹했던 거 거기.
어, 한테 얘 커일 좀.
아니, 타워 안 들어갔어. 타워 밑에 건물.
풀무 다운이고? 풀무 우리 거야 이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No, no, no.
어, 엑스엔지. 아, 발전소 엑스엔지. 어, 뭐야?
저 일 등 좀.
어디랑 싸우는 거야? 지하철 때리는 건가, 지금?
음.
티켓 하나.
어디 티켓?
여기 이스트 티켓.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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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안 보여? 오케이.
둘.
타워 올라오고.
어, 나 뒤에 또 빼, 뭐야? 나 맞았어. 또 빼 맞고 죽었다. 샘사 건물.
사십
상자 일단 하나
리, 리스타트,
초 리스타트야, 사십
먹거든요, 제가.
리스타트 사십 초.
초.
리스타트 사십 초.
먹어볼게.
이거 진짜 갖고 왔어.
저 일단 못 빠짐.
옥상에, 맘모스 옥상에 하나 있고, 그리고 뒤쪽 깨벽에 하나 있다.
확인.
그 중에 하나 내 거 갈갈이 들고 있을 거야.
걔 기- 하나 기절이야. 반무장 기절이야. 대시.
어, 내가 아까 바, 바로 챙겨줄게.
내가, 내가 수급해줄게. 내가 수급해줄게.
맘모스 옥상 다운?
나이스.
하나 더. 맘모스 옥상.
그 아까 그 레커님 쏘던 돌이랑 발, 발전소에서 완전 잠그고 있거든? 말해주면 내가 그때 그냥 딱 잡아줄게. 바로.
왜 안 눕지?
하나, 하나, 하나 더 뿌렸어, 하나 더.
저, 그 버스 스탑 하나, 버스 스탑 하나.
어, 내가 그거 다, 다 잡아줄 수 있어. 나올 때 말해. 그 나올 그냥 잡아놔?
지금, 아, 그냥 지금 잡아. 그냥 지금부터.
음.
뭘 그걸 왜 기다려, 그거를.
버스 컷.
어.
너네 깨벽으로 푸시한다. 깨벽 푸시 컷.
알았어.
노마드.
나는 좀 빼도 돼, 이거. 옥상 뭐.
내 뒤에 엔파. 안 돼, 안 돼.
오케이.
세대. 갈갈이 줘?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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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저, 잡았어?
예.
오케이.
확실.
메, 어,
메인이 있다. 메인 사일로.
센터 쪽.
메인 건물 있다. 메인 건물.
메인 사일로 있고. 나 이거 집 세이브 한 번 하고.
발전소 하나 있다? 능머? 나한테 안 보이게 있다? 말했어?
잡았어.
그래, 이렇게 먹었나?
갑자기 온 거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방법, 방법 더 주세요, 방법.
어, 오케이, 오케이.
방법이랑
야, 앞에 나무는 왜 안 깨지냐, 스풀 때문에.
이거 돼? 잠깐만.
오, 오, 일단 화약.
일단 어떻게 할 거냐면 그 폭발탄으로 티씨를 까고 픽업을 하세요.
조심. 잠깐만, 건차 바꾸려고.
오케이. 열심히 했네.
무장 같은 거 미리 다 세팅해놓고.
정리해야겠다.
그 올라온 둥 소리 나?
아니, 아니, 올라왔어 이미 쓰리깡 쪽으로.
리사이클 쪽으로 갔어.
확인.
확인, 확인.
존나 많이 박았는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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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그 코너링 있어.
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어딨어 걔?
I'm dead. 맘모스, 맘모스. 그 부시에 숨어 있었나봐.
맘모스 어디?
맘모스 아래. 그 깨벽으로 나온다 이제.
내가 peeking할게.
그리고 여기 마운드에도 하나 더 있다.
아, 오케이. 마운드 우리 아니야?
나는 활이야.
떼 떼 떼.
마운드 하나 더 있어.
오케이.
여기 내 쪽 마운드.
아, 근데 내가 피할게.
나 같은데? 나 아니야?
나, 나 픽업해줘. 나 픽업해줘. 아, 활 우리야?
열린데?
어, 내가 형 지키고 있었지.
아, 활, 아, 너, 아, 너 활이었어?
음.
왜 이렇게 component 많아? 쟤네 집에서 나온 거야?
응, 쟤네 집에서 나온 거 발견해야 돼.
와, 미쳤네.
두 단차 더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clears throat> 톰슨 다운이야. 기절이야. 톰슨 기절. 집 뒤에. 오케이.
깍깍깍깍깍.
끝.
톰슨도 확해?
오케이.
앞에 나무 쓰러져.
넌 못 보. 몇 방이야?
정면 에스 이백사십 지금 쓰러져.
아, 확인 확인. 쏠 때 말해.
지금 슛? 슛? 어, 나무 터졌어.
무장 있다.
나무 터졌어.
Nice.
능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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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마.
기... 더블 했다. 톰슨 먹어줘. 천 많다.
아마 오, 온라인일 듯?
살았어?
음, 올, 올 수 있죠.
쭉 가, 쭉 가.
온 거야? 왔어, 왔어?
어, 왔어. 왔어, 왔어. 바위 끼고 왔는데? 아니, 아니, 셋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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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어, 지금 총소리는 셋?
어, 오케이.
마님 죽었다. 잠깐만.
일단 하나 다운이야.
오케이, 잠깐.
바꿔 쳐놨어.
엠빠?
어, 아니, 풀무장. 흰색 무장. 우리 집에서 east 바라보면 돼. 일단 셋 정도 있을 거야.
어, 하나 포인트.
넷. 지하철은 아닐 테고.
돌돌이 기준 왼쪽으로 갔으니까. 어, 지하철 쪽으로 가긴 했는데 지하철 안 들어갔을 듯?
어. 일단 하나 다운이고.
One Tommy dead, Tommy dead.
예. Maybe subway? Dead, dead. 한 명 더 나왔고. 오! 포대다! 둘 다 포대?
포대야?
어, 둘 다 포대야.
어, raid다.
둘, 어, 둘, 둘 다 launcher.
이거, 이거 우리 더블유 에잇 guys.
올라온다. 나한테 온다.
So bad.
나한테 온다. 그냥 잡을게, 오면.
So bad. 어.
그냥 잡았어.
바로 룰?
어.
뭐 갖고 있어?
몰라, 이거 그 얘네 차 먹나, 차. 힐차, 힐차.
차?
어, 힐차.
어, raid다, raid, raid. 이 나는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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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come here.
왔다, 왔다.
Oh my, so many, so many. Okay, no, we
어, 나
하나 다운, one, one dead, one dead,
fight.
I'm dead, I'm dead, I'm dead, I'm
Okay,
one dead.
dead, I'm dead.
okay, okay, okay.
나 죽었어.
Okay, okay, okay.
바꿔, 바꿔 자놨어.
이거 뺄 수가 있을라?
여기 full gear, 여기 엘알, 탄, 외벽. 엠 투 포 나인 나인 있다. 조심해.
Oh yeah, yeah, yeah.
Flanking 조심해. Flanking 조심해. 왼쪽 flanking.
Do we fight or run? Fight or run? M P fiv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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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run.
Run. Okay, okay. So scary.
나 peeking 못해.
외벽 쳐줄게, 외벽 쳐줄게. 빼.
쳤어, 쳤어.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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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오?
Uh, uh, M two, M two, M two.
왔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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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Uh, yes, I'm dead.
You dead?
<chuckles>
아, 오케이.
이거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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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Okay, I'm going roof. I'm going roof.
나 그러면 이 친구가 roof 올라가니까 내가 밖에 있을게.
음.
날린다, 얘네. Roof 먼저 깐다, 얘네. One dead, one dead.
두 대, 두 대.
오케이.
Okay.
아, one, one more dead, one more dead.
야야. Kill another one. Kill another one.
One more dead, one more dead, M two dead, M two dead.
야. Flanking 안 되나? 나와줄까?
어, 나가줘야 될 듯?
오케이, 오케이. 지, 짓는 거 우리? 뭐 짓는데? 전진 base 진다.
몰라.
전진 base 짓고 있다.
아, 확인, 확인.
East, east. Launcher 다운. 하나 더 다운. 흔들게, 흔들게. 나 죽었다. 얘네 그 bolt turret이야. Bolt, bolt turret.
Seal, seal, seal. I sealed. I sealed. I sealed. Okay.
Yes, yes. Repair, repair.
Uh, uh, I could get yes. I can't build here. Hold on.
어, left side three time.
Okay.
Turret 다 off야? 다 off야 지금.
그런 거 같아.
어, 다 off야. 하나 다운?
아, 내 시체 또 있는데, 씨발.
다 한번 막았어. 우리 이 곱하기 이 메인 털린다.
아, 미친년.
어. 한번 repair했다? 일단 나 또 로켓 먹고 죽었어.
와, 근데 얘네 빠꾸 없다.
기다려봐. 이거 얘네 잠깐만 바깥으로 해서
아, 그래도 수성 한번 해볼게.
루프 다운?
배터리, 배터리층 살아있는데?
그니까 그게
하나 다운?
왜 꺼진지 모르겠어, 근데.
배터리 그거 꺼놓고 채웠는데.
깨비. 근데 이게 코어 자체가 수성이 안 되는 코어야.
어, 맞아, 맞아.
어.
그건 어느 정도 알고 있어가지고. 아, 씨발. 그 메인, 메인에 뒀어도 어차피 빨리긴 했었거든.
톰스 다운?
혼자서 앞에 비비기 존나 편하긴 한데. 나 형 방송 휴대폰 했는데 포소리 들리자마자 컴퓨터 킴.
아, 진짜. 그때, 그때 우리가 다 나가가지고 했어야 되는데, 우리 인원이 너무 없어가지고.
엠스 다운?
얘네는 인원이 너무 많아서.
응.
엠스 다운?
<laughs>
개새끼.
엠투 그 전투했던 애 말하는 거 아니야?
어. 나한테 두 번
저
돌이,
때렸어.
새끼면 존나 죽이네요. <laughs>
돌이 불편하다고. 조심해.
집 아까운데.
어, 너무 아까워. 씨. 내가, 내가 전진 베이스 갔었을 때 이거 에이케이 한 자루만 더 있으면 막는데 에이케이가 한 자루밖에 없어가지고 reloading 때문에.
까비.